안녕하세요. 여러분이 보내주신 구글의 최신 AI 비디오 모델이죠. Veo 3. 이 심층 분석 자료를 가지고 오늘 이야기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이 Veo 3라는 기술 그 자체를 넘어서요. 이게 앞으로 크리에이터 경제나 뭐 미디어 환경 전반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그 의미를 좀 깊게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네.
특히 그 AI가 만든 영상의 소리까지 바로 입혀서 나오는 거요. 네이티브 오디오 기능. 이게 정말 핵심이 될 것 같아요.
맞습니다.
AI 비디오계의 무성 영화 시대가 끝났다. 뭐 이런 평가까지 나오더라고요. 자, 그럼 Veo 3 한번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우선 기술적인 얘기부터 좀 해봐야겠죠. 자료 보니까 이게 완전히 새로운 기술이라기보다는 기존 이미지 생성 AI 있잖아요. 확산 모델.
네네.
이걸 영상, 그러니까 시간 차원으로 확장하고 더 정교하게 만든 거라고 하네요.
네, 맞아요. 핵심은 3D 잠재 확산 모델이라는 건데요. 이게 좀 어렵게 들릴 수 있는데 쉽게 말하면 영상의 각 장면, 즉 공간이죠.
네.
그리고 그 장면들이 쭉 이어지는 흐름, 시간, 이걸 동시에 이해하고 처리하는 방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공간과 시간을 한꺼번에요.
네, 시공간 잠재 공간이라는 가상의 작업 공간에서 이게 이루어지는데 이게 영상 전체적인 그 일관성 유지에 아주 중요하거든요.
일관성이요. 아, 예를 들면 영상 보다가 갑자기 인물 옷이 바뀐다거나 뭐 배경이 달라지거나 하는 그런 오류를 줄인다는 거군요.
바로 그거죠. 그걸 가능하게 해주는 게 잠재 확산 트랜스포머라는 구조인데요.
네.
원본 영상 데이터를 아주 효율적인 형태로 일단 압축을 하고요. 이건 특화된 autoencoder가 하고요.
네. 압축하고
그 다음에 그 압축된 정보 속에서 불필요한 노이즈를 없애면서 우리가 원하는 영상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이건 트랜스포머 기반 U-Net이 담당하고요.
아하.
이 과정에서 모델이 스스로 배우는 거예요. 영상 속 사물이 계속 같은 형태로 유지되는 법이라든지 아니면 기본적인 물리 법칙 같은 것들이요.
스스로 학습한다고요?
네, 데이터로부터 배우는 거죠. 학습 데이터로는 구글의 다른 AI, 제미나이가 아주 꼼꼼하게 설명을 달아놓은 방대한 양의 이미지, 비디오, 텍스트 데이터가 쓰였다고 하고요.
여기서 진짜 많은 분들이 제일 흥미로워하는 지점, 역시 그 네이티브 오디오 기능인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그냥 영상만 뚝딱 만드는 게 아니고 그 영상에 맞는 대화 소리나 효과음, 뭐 주변 소음까지 이걸 한 번에 다 만든다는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이게 기술적으로 보면요. 영상 정보랑 소리 정보를 따로따로 다루는 게 아니에요.
아, 그럼요. 아예 처음부터 이걸 하나의 묶음으로 봅니다. 오디오, 비디오 잠재 벡터라고 하는데 이걸 동시에 처리하는 거예요.
단일 패스 확산 방식으로요.
단일 패스 한 번에요?
네. 이렇게 해야 입 모양하고 소리가 정확하게 맞는다거나, 그러니까 립싱크죠. 아니면 영상 분위기하고 딱 맞는 배경 사운드를 아주 자연스럽게 만들 수 있는 겁니다.
와, 구글 딥마인드의 데미스 허사비스 CEO가 이걸 두고 AI 비디오가 무성 영화 시대를 벗어나는 순간이다. 이렇게까지 말했다니 그 중요성이 확 와닿네요.
네, 이전 모델들은 사실 영상은 그럴듯하게 만들어도 소리는 결국 사람이 따로 입혀야 했잖아요. 그 번거로움이 엄청 컸거든요.
네, 맞아요. 후반 작업이 필수였죠.
그렇죠. 근데 이게 해결되면서 작업 방식 자체가 완전히 바뀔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구글 입장에서는 이게 단순한 기능 추가가 아니에요. 경쟁에서 확 앞서 나갈 수 있는 핵심적인 차별점이고 더 나아가서는 AI 비디오의 패러다임 자체를 바꿀 수도 있는 그런 요소로 보고 있는 겁니다.
기술 얘기를 조금만 더 해보면요. 이게 실제 물리법칙 같은 것도 꽤 잘 이해하고 타임랩스나 항공 촬영 이런 영화 기법 용어도 알아듣는다고 하던데요.
네.
물 흐르는 모습이나 그림자 변하는 거, 사람 움직임 이런 게 상당히 현실적이라는 평가가 많아요.
네, 그런 현실 세계를 모방하는 능력, 시뮬레이션 능력이 상당히 뛰어난 편입니다. 이것도 사실 엄청난 양의 데이터를 학습하면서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능력, 뭐랄까, 창발적 능력이라고 볼 수 있죠.
창발적 능력.
네, 하지만 이게 아직 완벽하다 이렇게 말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자료에 나온 사용자들 피드백을 좀 보면요. 여전히 그 사용자의 지시, 프롬프트를 잘못 이해하는 경우가 있어요.
아, 엉뚱한 결과가 나오기도 하고?
네, 그래서 엉뚱한 결과물이 나오거나 아니면 움직임이 좀 부자연스럽거나 그런 경우가 있다고 하고요. 특히 여러 인물이 막 얽히는 복잡한 액션 장면 같은 거 있잖아요.
네네.
아니면 영상 길이가 좀 길어질 때 특정 캐릭터의 외모나 특징을 처음부터 끝까지 일관되게 유지하는 것, 여기에는 아직 좀 어려움을 겪는다는 지적들이 있습니다.
흥미로운 점이 또 하나 있네요. Veo 3가 한 가지 버전이 아니라 두 가지로 나왔다는 거요.
아, 네.
최고 품질의 완전판 Veo 3하고 속도에 좀 더 집중한 Veo 3 Fast 버전. 왜 이렇게 나눴을까요?
중요한 전략적 판단이라고 봅니다. 완전판 Veo 3는 일단 1080p, 고해상도, 실험적으로는 4K까지 지원하고요. 당연히 네이티브 오디오 기능 다 갖췄죠.
네.
이건 주로 전문가나 기업 사용자들의 대상으로 해요. 그래서 Flow라던가 아니면 구글 클라우드의 버텍스 AI 같은 유료 플랫폼을 통해서 제공될 예정이고요.
유료 플랫폼으로.
반면에 Veo 3 Fast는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속도 그리고 비용 효율성 이걸 최우선으로 생각한 버전입니다.
네.
그래서 이건 유튜브 쇼츠 플랫폼에 무료로 통합이 됐어요.
아, 쇼츠에 바로요?
네, 해상도는 처음에 480p로 좀 낮지만 점차 720p나 1080p로 개선할 예정이라고 하고요. 주된 목적은 역시 누구나 쉽고 빠르게 영상을 만들어서 공유하게 하는 거. 그래서 유튜브 쇼츠 플랫폼 자체를 더 활성화시키려는 거죠.
그렇죠. 콘텐츠 양을 늘리는 게 중요하니까.
네. 뭐 소셜미디어용 짧은 영상이라든지 아니면 아이디어 스케치, 심지어는 자동으로 생성되는 광고 같은 분야에도 활용될 수 있을 거고요.
이 두 가지 버전을 통해서 구글이 기술 사양을 어떻게 명확한 사업 목표랑 연결시키는지를 볼 수 있어요.
네.
그러니까 전문가 시장에서는 수익을 내고 대중 시장에서는 사용자 기반을 확 늘리고 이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으려는 전략인 거죠.
그렇군요. 그럼 왜 하필 유튜브 쇼츠였을까요? 자료 보니까 역시 틱톡이나 인스타그램 릴스 같은 경쟁 플랫폼 때문이라는 분석이 있네요.
네, 정확합니다. 아무래도 그쪽 경쟁이 워낙 치열하니까요. 강력한 AI 영상 제작 도구를 아예 쇼츠 만드는 과정 안에 그냥 넣어버린 거죠.
네.
이러면 콘텐츠를 만드는 문턱이 확 낮아지잖아요.
그렇죠. 누구나 쉽게.
더 많은 일반 사용자들이 그냥 보기만 하는 게 아니라 직접 영상을 만드는 크리에이터가 되도록 유도하고 이걸 통해서 쇼츠 플랫폼에 올라오는 콘텐츠의 양과 다양성 자체를 늘리려는 전략입니다. 아이디어만 있으면 누구나 스마트폰으로 비디오 만들 수 있다. 뭐 이런 일종의 비디오 제작의 민주화를 내세우고 있는 셈이에요.
네.
유튜브 모바일 앱에서 그 반짝임 아이콘으로 눈에 잘 띄게 해놓은 거나 처음에는 영어권 시장 중심으로 시작한 것도 다 이런 단계적인 확산 전략의 일부로 보입니다.
근데 단순히 텍스트 입력하면 영상 만들어주는 것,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면서요. 쇼츠 특유의 그 리믹스 문화 있잖아요.
아, 네.
거기에 맞춰진 도구들도 제공된다는 점이 또 재밌더라고요. 어떤 것들이 있나요?
네, 몇 가지 꽤 흥미로운 기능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 모션 추가, Add Motion은 그냥 정지된 사진에다가 다른 영상의 움직임을 자연스럽게 입히는 거고요.
아, 사진을 움직이게?
네, 스타일화는 원본 영상의 뭐 팝아트 스타일이나 종이 접기 스타일 같은 아주 독특한 시각 효과를 적용해주는 기능이에요.
오.
그리고 객체 추가, Add Object는 텍스트로 지시해서 영상 장면에 원래 없던 캐릭터나 소품 같은 걸 추가할 수 있게 하고요. AI로 편집, Edit with AI는 사용자가 찍은 영상을 AI가 분석해서 자동으로 편집본을 제안해주기도 합니다.
편집까지 해줘요?
네, 심지어 구글의 다른 AI 모델 리리아 2 기반인데 음성을 노래로 speech to song 기능이라고 있어요. 이건 사용자가 그냥 말한 내용을 리믹스하기 좋은 음악 트랙으로 바꿔주는 기능까지도 들어있습니다.
와, 정말 다양하네요. 근데 이런 기능들이 크리에이터들한테 미치는 영향은 좀 양면적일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분명 영상 만드는 속도나 양은 엄청나게 늘 텐데 한편에서는 너무 쉽게 영상이 막 찍혀 나오니까 전반적인 콘텐츠 품질이 오히려 떨어질 수도 있다. 아니면 뭐 소위 AI 슬롭, AI가 만든 쓰레기 같은 콘텐츠가 넘쳐날 거다. 이런 우려도 있더라고요.
맞습니다. 유튜브 쪽에서는 당연히 크리에이터에게 더 많은 힘을 실어주는 거다, 이렇게 강조를 하죠.
네.
근데 기존 크리에이터들 사이에서는 좀 불안감이 있어요. AI가 인간 고유의 창의성 이런 걸 너무 평가절하하는 거 아니냐.
시간과 노력을 들여서 만든 독창적인 작품들이 AI가 그냥 대량으로 찍어내는 컨텐츠에 묻혀버릴 수 있다. 이런 두려움이 공존하는 거죠. 몇 번 클립만으로 영상 제작이 가능해지면 기존의 영상 편집 기술이나 좋은 장비를 갖췄던 크리에이터들의 경쟁력이 상대적으로 좀 약화될 수 있다는 우려도 있고요.
수익 문제도 중요할 것 같은데요. 유튜브 파트너 프로그램 YPP라고 하죠.
네.
여기에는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지금 쇼츠 크리에이터들 중에서도 YPP로 수익 얻는 분들이 꽤 있는데 AI 생성 콘텐츠가 막 늘어나면 기존 크리에이터들 수익 파이가 줄어드는 거 아니냐 이런 걱정도 나올 법한데요.
여기서 정말 본질적인 질문이 나오게 됩니다.
어떤 거죠?
과연 AI가 생성한 컨텐츠가 인간이 직접 땀 흘려 만든 컨텐츠와 동일한 기준으로 수익을 나눠 가질 자격이 있는가?
아,
그리고 유튜브의 추천 알고리즘은 이 둘을 어떻게 구분할 것이며 어떤 컨텐츠를 사용자들에게 더 많이 보여줄 것인가? 이 질문들에 대해서 유튜브가 어떤 정책을 내놓느냐가 앞으로 쇼츠 크리에이터들의 생계에 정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게 될 겁니다.
그렇군요. 자, 이번에는 구글 전략의 다른 한 축으로 넘어가 보죠. 전문가나 기업 시장을 겨냥한 움직임. Flow라는 AI 영화 제작 도구가 언급되네요.
네, Flow. 이건 아까 말씀드린 고품질 Veo 2 모델의 모든 기능을 다 포함하고요. 거기다가 이미지 생성 AI인 Imagen, 그리고 사용자의 복잡한 지시를 더 잘 이해하기 위한 Gemini 모델까지.
다 합쳐놨군요.
네, 이걸 다 통합한 말 그대로 전문가용 종합 선물 세트 같은 플랫폼입니다. 근데 주목할 점은 이게 아무나 쓸 수 있는 게 아니고요. 구글의 유료 AI 구독 플랜, AI 프로나 울트라 사용자에게만 제한적으로 제공된다는 점이에요.
아, 유료 구독자 전용.
네, 월 19.99나 249.99짜리 플랜이죠. 무료로 풀린 쇼츠 통합하고는 명확하게 선을 긋는 겁니다. 특히 Flow는 AI 비디오 만들 때 가장 골치 아픈 문제 중 하나인 일관성 문제 해결에 많은 공을 들이고 있어요.
그 일관성 문제를 잡기 위한 구체적인 기능들은 어떤 게 있을까요?
대표적으로 신빌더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이건 마치 영상 편집 프로그램 타임라인처럼 여러 영상 클립을 순서대로 쭉 배열하고요.
네.
클립을 자연스럽게 좀 더 길게 만들거나 다음 클립으로 이어서 만들면서 캐릭터 외모나 움직임, 배경 같은 걸 일관되게 유지하도록 도와주는 기능이에요.
오, 편집 툴 같은 느낌이네요.
네, 그렇죠. 그리고 카메라 제어 기능으로는 카메라가 피사체를 따라 움직이는 팬이나 확대 축소하는 줌 같은 효과를 사용자가 직접 세밀하게 조절할 수 있어요. 그래서 좀 더 영화적인 연출이 가능해지는 거고요.
네.
특히 Ingredients to Video라는 기능이 아주 강력한데요.
그건 뭔가요?
사용자가 특정 캐릭터나 소품의 참조 이미지를 직접 업로드하면요. AI가 그 이미지를 기반으로 영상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아, 내가 원하는 이미지로.
네. 그러니까 나만의 캐릭터나 내가 원하는 스타일을 영상 전체에 일관되게 반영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와, 이건 정말 전문가들한테 유용하겠는데요.
그럼 기업들은 구글 클라우드의 버텍스 AI, 그러니까 기업용 AI 플랫폼을 통해서 Veo 3를 어떻게 쓰고 있나요? 보고서에 여러 파트너사들 사례가 나오던데요.
네, 활용 분야가 생각보다 아주 다양합니다. 소셜미디어용 광고 영상 만드는 건 기본이고요. 제품 시연 비디오나 직원들 교육용 자료, 아니면 프레젠테이션에 들어가는 시각 자료 같은 걸 만드는 데 쓰이고 있죠.
네. 자료에 언급된 뭐 Freepik, Lightrax, Razorfish, eToro 같은 회사들이 Veo 3를 도입해서 창작 과정을 확 단축시키고 또 자기들 서비스 사용자들한테 새로운 AI 기능을 제공하거나 여러 언어로 된 콘텐츠를 대규모로 만드는데 이점을 얻고 있다고 밝히고 있어요.
언어 확장에도 쓰이는군요.
네, 예를 들어서 온라인 투자 플랫폼인 eToro 같은 경우는 Veo 3를 사용해서 광고 영상 하나를 무려 15개 언어로 번역하고 더빙까지 해서 제작했대요.
15개 언어요? 와.
네, 이걸 통해서 각기 다른 언어권 사용자들한테도 메시지의 그 인간적인 감성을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었다. 이렇게 평가를 했고요. 영화 제작 업계에서는 본격적인 촬영 전에 영상의 전체적인 흐름이나 구도를 미리 시각적으로 확인하는 작업 있죠. 사전 시각화, previs라고 하는데 아니면 스토리보드를 움직이는 영상으로 만드는 animatics 제작, 이런 데 활용해서 아이디어를 구체화하는 시간을 크게 줄이고 있다고 합니다.
네, previs. 확실히 가격 정책을 보면 아까 말씀하신 Flow 구독료나 버텍스 AI 사용료나 다 개인보다는 기업이나 상업적 이용자를 염두에 둔 것 같아요.
맞습니다. 특히 월 249.99달러나 하는 구글 AI Ultra 플랜 가격이나 사용량에 따라서 돈을 내는 크레딧 기반 시스템은 이 기술을 써서 명확한 사업적 성과, 즉 ROI를 기대하는 사용자들을 대상으로 한다는 걸 분명히 보여주죠.
네.
버텍스 AI는 또 대규모 기업 환경에 맞게 확장성을 갖추고 있고 생성된 컨텐츠에 워터마크를 넣는 SynthID 기술 같은 안전장치도 포함하고 있고요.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좀 큰 그림으로 보면요. 구글은 단순히 Veo 3라는 비디오 생성 도구 하나만 파는 게 아니에요.
아, 그게 아니라.
네, 자기들이 가진 이미지 생성 AI, Imagen, 언어 모델 Gemini 이런 것들과 Veo 3를 다 결합하고 또 Flow나 버텍스 AI 같은 제어 플랫폼까지 제공하면서 AI 기반 컨텐츠 제작을 위한 하나의 거대한 닫힌 생태계, 일종의 walled garden을 구축하려는 야심을 보이고 있는 겁니다.
생태계를 만들려고 하는군요.
네, 이건 어떻게 보면 어도비의 크리에이티브 클라우드 같은 기존의 강력한 창작 생태계에 대한 정면 도전으로도 해석될 수 있는 부분이죠.
들이 이미 나와 있거나 개발 중이잖아요.
네, 그렇죠.
이 모델들하고 비교했을 때 Veo 3의 위치는 지금 어느 정도라고 볼 수 있을까요?
네, 지금 AI 비디오 생성 분야는 정말 춘추전국 시대라고 할 만합니다.
주요 모델들을 비교해보면 각자 개성이나 강점이 아주 뚜렷하게 나타나요.
네.
오늘 우리가 다루는 Veo 3는 아까부터 강조했지만 네이티브 오디오 생성 기능 그리고 막강한 유튜브 플랫폼과의 통합, 이게 가장 큰 무기고요.
그렇죠.
오픈AI의 소라는 아직 일반에는 공개되지 않았지만 공개된 데모 영상들 보면 최대 1분 길이의 꽤 긴 영상을 만들면서도 영상 속 시간 흐름이나 물리적인 일관성을 상당히 잘 유지하는 걸로 평가받고 있어요.
일관성이 강점이군요.
네. 다만 아직 오디오 생성 기능은 없는 걸로 알려져 있고요. 런웨이 같은 경우는 초기부터 전문가용 편집 도구나 다양한 제어 기능, 예를 들면 영상의 특정 영역만 수정한다거나 움직임을 직접 제어하는 이런 기능 제공에 강점을 보여왔습니다.
제어 기능.
네. 그리고 피카랩스는 빠른 생성 속도, 비교적 쉬운 사용법, 그리고 뭐 만화나 애니메이션 같은 특정 스타일의 영상을 만드는데 좀 특화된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사용 편의성이군요.
네, 이처럼 각 모델이 추구하는 방향이 조금씩 다르다는 건 시장이 단순히 가장 뛰어난 하나의 모델, 이걸로 통일되기보다는 사용자의 목적이나 필요에 따라서 여러 모델이 같이 존재하는 형태로 발전할 가능성이 높다는 걸 보여줍니다.
경쟁의 양상이 단순히 누가 더 진짜 같은 영상을 만드나? 이 리얼리즘 경쟁뿐만이 아니라 뭐 제어의 용이성, 생성 속도, 비용 이런 여러 차원에서 아주 복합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다는 거네요.
그렇습니다. Veo 3하고 소라가 영상의 현실성이나 품질 경쟁에서 좀 앞서 나간다면 런웨이는 전문가 수준의 세밀한 편집이나 제어 기능으로, 피카는 속도하고 접근성으로 승부수를 던지는 식이죠.
네.
비용 또한 아주 중요한 경쟁 요소고요. Veo 3의 전문가 버전, 그러니까 Flow나 버텍스 AI는 상대적으로 좀 비싼 가격 정책을 취하고 있어서 전문가 시장을 겨냥하지만 이건 동시에 더 저렴하거나 아예 무료인 대안 모델들에게는 또 기회를 열어주는 측면도 있습니다.
이런 치열한 경쟁 속에서 구글만이 가진 정말 독보적인 강점은 역시 유튜브 플랫폼 그 자체라고 봐야 할까요?
바로 그 점이 구글의 가장 강력한 카드라고 할 수 있습니다. 크게 두 가지 측면에서 그런데요.
네.
첫째는 모델 학습하고 개선하는 데 필요한 데이터예요.
아, 데이터.
유튜브에는 매일 정말 어마어마한 양의 새로운 비디오 데이터가 끊임없이 올라오잖아요. 물론 이 데이터를 AI 학습에 쓰는 것에 대한 저작권 논란은 계속되고 있습니다만.
네, 그 문제는 있죠.
네, 하지만 그 방대함이나 최신성 면에서는 다른 경쟁자들이 따라올 수 없는 자산이죠. 둘째는 배포 채널입니다.
배포 채널.
네, 수십억 명의 사용자와 수백만 명의 크리에이터가 활동하는 유튜브라는 플랫폼을 통해서 구글은 자기들이 개발한 AI 도구를 사용자들의 실제 작업 과정에 직접 그리고 아주 즉각적으로 통합시킬 수가 있어요.
아, 바로 적용이 가능하군요.
네. 오픈AI를 포함해서 다른 어떤 경쟁사도 이렇게 강력한 데이터 공급원이랑 배포 채널을 동시에 갖춘 수직 통합 생태계를 가지고 있지는 못합니다.
이걸 통해서 구글은 유튜브에서 Veo 3로 만들어진 콘텐츠를 다시 분석해서 Veo 모델을 더 개선하는 일종의 선순환 구조까지 만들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 셈이죠.
와, 정말 강력한데요. 하지만 이렇게 강력한 기술에는 그만큼 또 큰 책임과 위험이 따르기 마련이죠. 가장 먼저 걱정되는 건 역시 허위 정보, 딥페이크 문제 아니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예를 들어서 실제로는 일어나지도 않은 폭동 장면이라든지 특정 정치인의 가짜 연설 영상 이런 게 너무 쉽게 만들어질 수 있다는 거잖아요.
네, 이게 정말 심각한 문제입니다. 소위 거짓말쟁이의 배당이라는 현상 때문에 우려되는데요.
거짓말쟁이의 배당이요?
네, 너무 그럴듯한 가짜 영상이 존재할 수 있다는 그 사실 자체가 사람들이 나중에는 실제 영상 증거조차도 "어, 저것도 조작된 거 아니야?" 이렇게 의심하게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아,
결국에는 미디어 전체에 대한 신뢰도를 떨어뜨릴 수 있다는 거죠. 물론 구글도 자체적인 AI 윤리 원칙에 따라서 유해하거나 좀 기만적인 컨텐츠 생성은 금지하고 있습니다.
네.
하지만 보고서를 보면 내부적으로 스트레스 테스트를 해본 결과 이런 안전장치들이 때로는 우회될 수도 있다는 점도 드러났다고 해요.
구글은 이런 위험에 대비해서 어떤 안전장치들을 마련하고 있나요? 그 SynthID라는 워터마크 기술이 언급되던데요.
네, SynthID. 이건 구글이 개발한 기술인데요. AI가 생성한 이미지나 비디오에 사람 눈에는 잘 안 보이지만 기계는 감지할 수 있는 디지털 워터마크를 영구적으로 삽입하는 방식입니다.
아, 보이지 않는 표식 같은 거군요.
네. 나중에 이 콘텐츠가 AI로 만들어졌는지 판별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죠. 유튜브 쇼츠 같은 경우에는 사용자가 눈으로 식별할 수 있는 라벨도 붙일 예정이라고 하고요.
네.
그 외에도 유해 콘텐츠 생성을 사전에 차단하기 위한 필터링 기술을 적용하고 또 다양한 형태의 데이터를 이해하는 multimodal 분류기를 이용해서 정책 위반 콘텐츠를 감지하는 뭐 이런 노력들을 하고 있습니다.
네.
하지만 아시다시피 워터마크는 기술적으로 제거될 가능성도 있고 필터링 시스템이 모든 유해 콘텐츠를 완벽하게 걸러낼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한계가 있죠.
네. 그래서 결국에는 AI 생성 기술과 이걸 탐지하고 방어하는 기술 사이에 끊임없는 창과 방패의 경쟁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기술적인 해결책만으로는 허위 정보 문제를 완전히 뿌리 뽑긴 어렵다는 걸 의미하죠.
저작권 문제 역시 아주 뜨거운 감자입니다. AI 모델 학습시키는 데 사용된 그 방대한 데이터 안에 저작권이 있는 자료들이 포함됐을 가능성?
네.
그리고 또 AI가 만들어낸 결과물의 저작권은 누구 거냐? 이 문제가 아주 복잡하게 얽혀 있죠?
맞습니다. 지금 여러 AI 기업들이 저작권 있는 자료를 무단으로 학습에 사용했다, 이런 이유로 소송에 휘말려 있는 상태고요.
네.
AI 기업들은 이게 기존 저작물의 시장 가치를 침해하지 않는 공정이용, fair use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지만 법적인 판단은 아직 진행 중입니다.
그렇군요.
또 AI가 생성한 결과물 자체의 저작권 문제도 있어요. 현재 미국 저작권청 가이드라인을 보면 인간의 어떤 창의적인 기여 없이 순수하게 AI가 생성한 결과물은 저작권 보호를 받기 어렵다는 입장입니다.
아, AI 혼자 만든 건 안 된다.
네. 하지만 인간이 AI 도구를 활용해서 상당한 수준의 편집이나 수정을 가했다면 저작권이 인정될 수도 있다는 여지를 남겨두고 있어요. 그래서 이 모호함이 사용자들한테는 좀 법적인 불확실성을 안겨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기술이 우리 인간 창작자들의 일자리에 미칠 영향에 대한 논의도 아주 활발하잖아요. 배우나 영상 편집자, 시각효과 아티스트, 많은 창작 분야 전문가들이 일자리 대체에 대한 우려를 표하고 있고요.
네, 충분히 제기될 수 있는 아주 정당한 우려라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2023년에 있었던 할리우드 작가 및 배우조합 파업 때도 주요 쟁점 중 하나가 바로 이 AI 활용 문제였죠.
네, 맞아요.
하지만 또 다른 시각도 존재합니다. 많은 전문가들은 AI를 당장 인간을 대체하는 존재라기보다는 창작 과정을 도와주는 아주 강력한 협업 도구, 뭐 비유하자면 촬영장의 유능한 인턴처럼 바라보고 있기도 해요.
인턴이요?
네. 예를 들어서 아이디어를 시각화하는 스토리보드 제작이라든지 아니면 영상 속 특정 부분을 분리해내는 rotoscoping 같은 좀 시간 많이 걸리고 반복적인 작업들 있잖아요.
네네.
이런 걸 AI에게 맡김으로써 우리 인간 창작자는 스토리텔링이나 캐릭터의 감정 표현 같은 좀 더 본질적이고 창의적인 작업에 집중할 수 있게 된다는 거죠. 현재까지 AI가 시각적으로는 꽤 그럴듯한 결과물을 만들어내지만 인간 창작물 특유의 그 깊이 있는 감정선이라든지 예측 불가능한 어떤 영혼 같은 것까지 담아내기에는 아직 한계가 있다는 평가가 지배적이고요.
자, 오늘 저희가 살펴본 이 Veo 3에 대한 여러 이야기들, 이게 궁극적으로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는 무엇일까요?
네, Veo 3는 확실히 네이티브 오디오라는 강력한 차별점을 가진 AI 비디오 기술이고요. 구글은 이걸 유튜브 쇼츠를 통한 대중적인 확산, 그리고 Flow나 버텍스 AI를 통한 전문가 시장 공략이라는 이원화 전략으로 풀어나가고 있습니다.
네. 특히 유튜브와의 시너지는 다른 경쟁자들이 정말 따라오기 힘든 구글만의 강력한 무기임이 분명해 보이고요. 하지만 동시에 허위 정보 유포 문제나 복잡한 저작권 문제, 그리고 인간 창작자의 역할 변화라는 만만치 않은 윤리적, 법적, 사회적 과제들도 함께 안고 가야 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앞으로 AI 비디오 생성 기술은 Veo 3가 보여준 가능성을 바탕으로 해서 영상의 일관성이라든지 제어의 정교함 같은 현재의 기술적 한계들을 점차 극복하면서 더욱 발전해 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네. 시장 전망 자료를 보면 AI 비디오 생성 시장이 2032년까지 약 30억 달러 규모로 성장할 거라고 예측되더라고요. 연평균 성장률이 약 20% 정도 되고요.
와, 성장세가 가파르네요.
네. 특히 영상 사전 제작 단계나 소셜미디어 콘텐츠 제작 분야에서는 AI가 거의 표준 도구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더 나아가서는 AI가 전적으로 만들거나 아니면 상당 부분 기여한 단편 영화, 심지어 장편 영화까지 등장하는 미래도 충분히 상상해 볼 수 있겠죠.
네.
이게 분명 영상 제작의 문턱을 낮춰서 더 많은 사람들에게 창작의 기회를 제공하는 민주화의 측면도 있지만 동시에 이 강력한 기반 기술을 소유한 소수의 거대 기술 기업들에게 더 많은 힘과 영향력이 집중될 수 있다는 양면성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본 내용들의 바탕으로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AI가 점점 더 현실과 구분하기 어려운 영상과 소리를 만들어내는 시대에 우리는 미디어를 접할 때 진짜 혹은 진정성이라는 가치를 앞으로 어떻게 받아들이고 이해하게 될까요? 그리고 과연 이런 시대에 우리 인간만이 가진 창의성 중에서 기술로 결코 대체될 수 없는 본질적인 부분은 무엇일지 함께 고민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시면 어떨까 합니다.
네, 오늘 Veo 3에 대한 저희의 이야기에 귀 기울여 주셔서 감사합니다.